예, 비트코인으로 대표되는 가상화폐가 지금 엄청난 수익률을 올리면서 연일 화제입니다. 일 비트코인이요, 천삼백만 원대입니다. 이 가상화폐 시장은 이십사 시간 내내 돌아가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순간에도 거래가 일어나고 가격이 막 변하고 있습니다. 일 비트코인. 올해 초에는 백이십만 원대였습니다. 그때도 거품이라고 경고의 목소리가 높았는데요. 그게 지금 천삼백만 원이 넘은 겁니다. 걷잡을 수 없이 부는 열풍이 뭐 거의 광풍 수준인데요. 그런데 이제 가상화폐는 말이 화폐지 법의 테두리 안에서 화폐 역할을 하는 그런 법정 통화가 아닙니다. 따라서 어떤 관리 감독도 받지 않고 거래에도 규제가 전혀 없습니다. 거래소도 이십사 시간 운영이 되고 있고요. 남녀노소 아무나 투자를 합니다. 이렇게 되자 어제 국회 정무위원회 주도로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이쯤 되면 정부가 나서서 관리 감독, 즉 개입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걸 고민하는 자리였는데요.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상화폐 열풍 진단을 해보죠. 우선 실태를 좀 보겠습니다. 실제로 투자를 하고 있는 대학생 한 분 연결을 해보죠. 익명으로 연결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대학교 몇 학년이세요?
아, 사 학년입니다.
사 학년. 언제 시작하셨습니까? 가상화폐 투자는?
육, 칠월 정도에 시작을 했습니다.
육, 칠월. 그 사이에 얼마나 벌고 얼마나 잃으셨어요?
예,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육백만 원 정도를 투자를 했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한 달 만에 천삼백만 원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두 배 넘게 벌었는데 또 두 배 넘게 벌 수 있을 것 같고 언젠가 금방 일억 되지 않을까?
예, 예.
그래서 다시 투자를 했어요.
재투자를 했어요. 음.
예, 근데 이번엔 투자하자마자 천삼백만 원이 사백만 원이 됐더라고요.
아, <laughs> 아, 그렇게 등락폭이 심하단 얘기네요, 그 얘기는.
아, 예, 진짜 너무 심각해요. 어, 지금도 오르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지금, 지금도 화면 보고 계시는 거예요, 모니터?
아니요, 오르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아니, 그 말씀은 사실 가상화폐 시장이라는 건 주식시장하고 달라갖고 이십사 시간 계속 돌아가는 거니까 한 번 투자한 분들은 모니터 앞을 못 떠난다면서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 좀비라고 말도 하는데, 예, 하루 종일 보게 되거든요.
좀비. 하루 종일.
잠 자다가도, 어, 이거 오를 것 같아. 꿈에서도 나와요.
<laughs> 꿈, 꿈에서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가상화폐에 투자하는 친구들, 대학생들이 많습니까?
아, 엄청 많죠, 진짜.
엄청.
약간 사십 퍼센트 정도는 직접 투자를 좀 하고 있어요.
중독 수준으로 매달리는 경우도 그럼 개중엔 있습니까?
학교 수업을 들어도 시간에 노트북을 켜놓고 이제 뭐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적거나 하잖아요.
예, 예.
근데 그 노트북에 잘 보면은 가상화폐 시장 차트를 켜놓더라고요.
열어놓고 있어요, 아예. 노트북에도 한켠에.
예. 그리고 이제 항상 이제 스마트폰으로 확인하고 지하철 타면은 항상 이제 가상화폐 얘기가 들리고, 네.
예, 예. 들리고.
그 순간에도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더라고요.
어, 사실은 이제 학생이니까 돈이 많지 않잖아요, 여유 자금이.
네.
돈을 뭐 어디서 빌려서 하는 경우 혹은 아르바이트에서 벌어서 하는 경우 다양하겠네요.
어우, 엄청 다양하죠.
음.
네, 친구 중에는 어, 아버지가 사업을 하시는 이제 친구가 있거든요.
예.
아버지한테 이억 원 정도를 빌렸어요.
아버지한테 이억 원이나?
네.
<laughs> 통이 큰 친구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며칠이 지나고 제가 물어보니까, 야, 많이 벌었어? 그러니까, 아, 한숨을 쉬면서 이억 원이 일억 원이 됐어.
예. 아, 반토막이 됐어.
이러고, 예, 또 며칠 지나서 물어보니까, 하, 칠천오백만 원밖에 안 남았어.
예.
이러더라고요.
어.
진짜 그 친구, 아, 너무 나쁜 마음을 먹지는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큰 돈을 잃는 사람도 정말 많아요.
예, 예. 그렇죠. 또 어떤 경우 보셨어요?
아, 야, 나 뭐 지금 잠깐 돈이 없는데 뭐 삼사십만 원만 좀 빌려주면은 내가 금방 두 배 벌어서 갚아줄게.
어.
그만큼 말이 되기도 하는 게 하루만 해도 막 수십 배씩 오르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예. 하루 만에 수십 배가 오르기도 해요?
예, 그런 것도 있어요.
하, 이게 참.
백만 원 정도를 투자했는데 벌써 억대를 번 친구들도 있고요.
<laughs>
요즘 진짜 그런 친구들 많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실태 잘 전해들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아, 네.
예, 대학가에도 불고 있는 가상화폐 열풍. 아, 대학생 한 분을 연결해서 생생하게 들어봤습니다. 대학가뿐이 아닙니다. 지금 직장인들, 주부, 심지어는 노인분들도 이 가상화폐에 투자하고 있답니다. 아, 이런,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규제를 하느냐 마느냐가 정부의 고민거리입니다. 가상화폐를 규제하다 보면 이게 마치 제도권 화폐 같은 시그널을 줄 수 있어서 더 문제가 불거지는 게 아니냐. 그렇다고 규제를 안 하자니 부작용이 속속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찌해야 될지가 고민스러운 거죠. 전문가 연결합니다. 동국대학교 블록체인 연구센터 센터장이세요. 박성준 센터장 연결을 해보죠. 어, 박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가상화폐, 이 열풍을 넘어서 광풍이다. 이렇게 표현할 만합니까?
예. 예, 그렇죠. 제가 봐도 광풍입니다.
그래요.
예.
하루 거래량도 일조 원을 돌파했다 이런 얘기 들리더라고요.
예. 제가 들은 바로는 아마 그 코스닥 시장 거래 규모보다 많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일조가 아니고 한 이, 삼조 정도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국내에서 거래되는 가상화폐 종류는 몇 가지나 됩니까?
아, 전 세계적으로는 한 천이백 개 정도가 있습니다.
예, 예.
근데 국내에서 거, 거래되는 가상화폐는 열 개 이내.
열 개 이내.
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대표적인 비트코인인 거고요.
예, 비트코인의 규모가 제일 크지요.
그렇죠.
주식시장처럼 이것도 거래하는 거래소가 존재한다던데 그런 거래소는 몇 개나 됩니까?
현재 거래소는 한 다섯 개 정도 되고요. 거래소를 준비하고 있는 데는 한 이십 개 이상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등록만 하면은 아무나 열 수 있는 거라면서요, 거래소란 걸.
예, 현재는 암호화폐 거래소라는 그, 그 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제가 아는 바로는 통신사업자로 등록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통신사업자로 만약, 어, 마치 그 뭐 사이트 열듯이 그냥 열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사람들이 몰리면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이유도 역시 법의 테두리 안에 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자, 교수님. 이 정도 붐을 예상하셨어요?
아, 솔직히 수익률이 제일 좋을 거라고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근데 제가 생각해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더 너무 많이 급격히 올라가고 있는 것도 현실이에요.
그래요.
저는, 예, 저는 한 연간 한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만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어느 정도인 거죠?
아, 아마 올해만 해도 거의 열 배, 한 여덟 배에서 열 배 이상 올랐고요.
그렇죠. 예.
중요한 거는 작년, 그러니까 작년부터 시작을 하면은 제 생각에는 거의 한 이삼십 배?
그렇죠.
엄청나게 올라 있습니다. 예.
이 년 동안 이삼십 배.
예, 예.
아, 걱정스러운 건 그야말로 돈 놓고 돈 먹기처럼 투기판처럼 흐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이 그 암호화폐가 상당히 수익률이 좋다는 게 알려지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은 일반 사람들은 단순히 수익률을 보는 거죠.
그렇죠.
현실적으로 결과만 사람들이 봐서 이제 광풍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다면은 이런 일반 국민들에게 암호화폐라는 것이 무엇인지 무조건적인 투자보다, 투기보다는 그 위험성도 알려주고, 그래서 암호화폐의 어떤 건전한 발전을 위한 어떤 그런 그 제도를 만드는 게 그래서 더 필요하다는 거죠.
예. 예. 아, 지금 이제 전문가는 계속 암호화폐, 암호화폐라는 말씀을 쓰시는데 여러분, 가상화폐를 일컫는 말, 다른 말입니다.
예.
다만 가상화폐가 좀 너무나 이 이제 도토리, 예전에 그 <laughs> 사이버 세계의 도토리 같은 느낌을 주는 게 있어서 전문가들은 암호화한 화폐다, 암호화폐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예,
참고를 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결국 그러니까 지금 센터장님 말씀은 취지 자체는 좋은데 우리 시장에서 이게 좀 왜곡된 채 투기판처럼 흐르고 있다. 이게 걱정스럽단 말씀이시네요.
예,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왜곡되, 왜곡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요. 지금 이게 정부의 고민이 규제를 하느냐 마느냐, 그러니까 개입을 하느냐 마느냐 상당히 고민스러운 지점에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입을 하면 이게 마치 법정 통화처럼 제도권의 통화처럼 인식이 되면서 오히려 돈이 더 몰리지 않겠느냐, 더 투기판 과열되지 않겠느냐, 이게 걱정스러운 거고, 개입을 안 하자니 각종 사기 사건이 발생하고 해킹 사건이 발생하고 이게 또 염려스럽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세요?
예.
건전하게 암호화폐를 활성화하는 측면이 저는 분명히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소비자 보호 측면도 해줘야 되는 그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균형적인 해결점을 찾아야 된다고 저는 봐요.
예, 예.
그 해결점으로 저는 정부에서 규제를 해야 된다고 원래부터 주장했던 사람이고요.
정부가 좀 개입을 해야 될 시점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아예 늦었다고 저는 봅니다.
아, 늦었다고 보세요? 아니, 근데 정부가 지금 개입을 할 근거가 없지 않습니까?
예.
이 가상화폐라는 거는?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이잖아요.
새로운 기술이죠.
기존의 어떤 그, 그 근거를 가지고, 기존의 근거 가지고는 개입할 수 없죠.
예, 예.
그래서 이건 새로운 기술이고 새로운 산업이면은 새로운 정책이 필요한 거고, 그 암호화폐나 블록체인을 가지고 우리 국가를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새로운 정책을 먼저 나오, 나와야 되고, 그 정책에 따른 그 규제가 연결해서 나오면 되는 거죠.
예. 음. 예. 아, 이게 지금 어떤 전 세계적인 흐름인데 이걸 우리가 따라가지 못하고 이게 거품이 터져버리면서 그 피해자만 양산하는 뭐 이, 이런 꼴이 될 거라고 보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보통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주장하고 있는 게 정부가 어떻게 보면 가이드라인이라고 할까요?
예. 예.
규제를 해야 된다는 걸 끊임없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개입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이게 저 그쪽 세계는 몰라. 우리가 개입하는 순간 이게 더 활성화될 거야. 인정하는 게 될 거야. 라면서 손 놓고 있는 순간에도 피해자는 계속 양산이 되고 이 시장은 왜곡된다 이 말씀이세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 그럼 교수님 지금 걱정하는 부분, 정부가 끼어들었다가 이게 제도권 화폐 같은 잘못된 시그널을 주면 어떡하냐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답하시겠어요?
제가 예를, 예. 잘못된 시그널이라는 건 이미 사람들이 이미 지금 현재 마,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시그널을 가지고 있어요.
이미, 이미 잘못된 시그널을 받았어요. 정부가 안 줘도.
예, 일반 국민들은 제가 볼 때 이게 화폐, 화폐냐 아니냐, 법적인 위치가 있느냐 없느냐 관심 없습니다.
예. 어.
그냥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지, 그, 그게 현실이잖아요.
예. 맞아요. 백만 원 넣었는데 뭐 일억 된 사람이 있다더라. 이런 소문들 막 들으면서 막 뛰어드는 거죠.
예, 이미, 이미 사람들은 잘못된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저도 굉장히 안타까운 게 암호화폐 목적은 그게 아니잖아요.
예.
투기 대상이 아니라 어떤 블록체인 기술의 활성화를 위해서 필요한 어떤 요소 기술인데 사람들은 그런 건 생각 안 하고 이미 광풍이 일면서 잘못된 시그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음흠. 예.
정부는 관여를 해야 돼요, 지금.
알겠습니다. 아, 정부가 티에프를 만들어서, 어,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에, 고민한답니다.
네네.
예, 전문가 의견을 넓게 청취하면서 지금 실태를 정확히 파악하면서 제대로 된 길로 인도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